안녕하세요. 최근 신용이 안 좋아서 신차 구매할 때 어려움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 신용 상관없이 진행 가능한 장기렌트 리스 상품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상품들은 신용이 아예 바닥이거나 신용불량, 개인회생, 파산 중이어도 전혀 상관없고 신용조회 자체를 안 하는 상품이라서 말 그대로 누구나 이용 가능한 상품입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가계 대출이 증가함에 따라서 대출이 없으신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또는 신용등급이 좋아도 대출을 많이 발생시키면 안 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신차 구매할 때 장기 렌트카라는 상품은 신용도 상관없고 이용을 해도 내 앞으로 대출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도 종류가 많아서 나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신용조회 자체를 안 하는 무심사 장기렌트카 상품입니다. 무심사 장기렌트 상품은 신용조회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렌트 회사마다 다르지만 일부 보증금을 넣으셔야 합니다. 물론 보증금은 차종에 따라 다르고 어떤 렌트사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적게 넣는 곳은 한두 달치 렌탈료만 내는 곳이 있고 아니면 차량 대금의 20% 정도 넣는 곳이 있습니다. 물론 초기 비용 없이 가능한 렌트사도 있지만 그런 곳은 신용불량 정도로는 승인이 안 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상품은 무심사 장기렌트카이고 이곳은 보증금이 일부 존재합니다. 만약 나는 신용불량이나 개인회생 파산 같은 경우는 아니고 신용등급이 좀 낮을 뿐이다 라고 하신 분들은 무보증 장기 렌트카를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신용등급에 따라서 다르고요. 일단 승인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순서대로 안내시켜드리고 그 중에서 렌탈료가 저렴한 곳부터 안내드릴 것입니다. 만약 이 방법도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이 무심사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국내 모든 장기렌트 업체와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신용조회 없이 가능 여부를 확인시켜 드릴 수 있으니 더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장기 렌트카를 더 싸게 할 수 있는 특판 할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인되는 재고 리스트입니다. 보통 국산차는 할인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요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 대리점에서 받을 수 없는 특판 할인 재고들이 이렇게 많고 할인도 많이 들어갑니다. 저희는 전산으로 할인되는 재고들 확인할 수 있으며 많은 분들이 특판 할인 재고로 출고하고 계십니다. 실제 출고된 할인되는 재고차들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할인된 재고들의 목록을 모아둔 것입니다. 재고들이 많아지면서 예전보다 할인율은 더 좋아졌고요. 현대, 기아, 제네시스의 차종들이 대부분이며 르노, 쉐보레, KGM도 재고들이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것이 카니발, 쏘렌토, G80, gv70, gv80 같은 인기 차종들도 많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전기차들의 판매가 저조해지면서 EV3, EV6, EV9, 아이오닉5 같은 차종들 할인이 좋습니다. 이런 할인 재고들은 대부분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해뒀는데 판매가 안 돼 장기 재고로 가기 전에 할인을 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고들은 장기 렌트, 리스 같은 상품으로만 출고가 되는데요.
원래는 현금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렌트리스 할인 재고차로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리스가 더 저렴해서 렌트리스로 출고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요즘 하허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 많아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견적서 보면서 자세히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견적서에서 차량 원가를 보시면 장기렌트가 할부보다 훨씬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량 원가는 대출 원금, 할부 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일한 조건인데도 장기렌트 월 납입료가 훨씬 저렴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할인되는 재고차로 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더불어 렌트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납입료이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나는 렌트리스에서 타는 게 목적이 아니라 만기 때 인수해서 내 차로 만드는 것까지가 목표라고 하신다면 인수형 견적을 받으시면 만기 인수까지 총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비쌌다라고 하신 분들도 많은데요. 문제는 할인받은 재고로 견적을 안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다양하게 있는데 제대로 비교하지 못하고 인터넷 광고만 보고 견적 문의하셨다면 비싸게 견적을 받으셨을 겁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 전부 비교해서 제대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어떤 업체인지도 중요한데요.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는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기업 정보가 등록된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사이트만 멋지게 해놓고 막상 사무실도 없거나 1인 법인 사업자인 경우처럼 부실한 업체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반드시 업체명을 네이버에 검색해보시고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구독자만 많고 업체 정보조차 안 나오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왜 렌트리스만 할인이 되냐고 물어보신 분들도 많은데요. 신차 유통 단계를 확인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대리점은 고객님께서 계약한 차량만 출고해서 가지고 오는 시스템인데요. 그로 인해 발생되는 인센티브로 먹고 사는 것이죠. 하지만 렌트리스는 캐피탈이라는 대기업이 존재합니다. 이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하면서 할인을 받아오게 되고 이 할인이 바로 견적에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에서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전에 이런 할인이 없었을 때는 렌트리스가 비싼 면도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렇지 않아서 현금 할부 고객님들이 렌트리스로 많이 갈아타신 이유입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